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오늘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실 것이고 죄 사하여 주실 것이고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를 이끌으실 것을 믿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헐몬산에 올라가셔서 그곳에서 변화되셔서 영광의 몸을 입으시는 것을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가 보면서 일어나게 되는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과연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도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또 무엇을 깨닫게 하시는가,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마가복음 구 장 이 절 말씀부터 보면요, 마가복음 구 장 이 절, 몇 세 후에요? 엿새 후에. 그러니까 뭐로부터 엿새 후에랐다는 얘기, 이야기입니까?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 가셔서 예수님께서 제자들하고 그곳에서 말씀을 나누시고 나서 그곳에서 있었던 일 이후에 엿새가 지난 거예요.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곳은 가이사 아구스토, 그러니까 로마 황제를 위해서 빌립 이 세가 만든 도시예요. 그래서 로마 황제를 위해서 봉헌된 도시가 바로 이 가이사랴 빌립보죠. 그곳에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냐라고 물어봤죠. 왜냐하면 그곳에서 사람들은 바로 이 가이사랴를 위해서 지어진 제단이 있고 가이사랴의 이 동상이 있고 가이사랴를 이 로마의 황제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렀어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라고 물으셨죠. 그랬을 때에 만약에 로마 황제가 아니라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면 그 사실이 알려지기만 하면 얼마든지 핍박 또 얼마든지 죽임도 당할 수 있는 환경 가운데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답변했던 것, 그것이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일어났던 일이죠. 그곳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는 곳이 바로 헐몬산이에요. 그것이 엿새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 데리고 왔는데 몇 명을 데려가셨어요? 베드로하고 야고보하고 요한 데려왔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몇 명입니까? 열두 명이잖아요. 열두 명인데 그 중에서 예수님께서 몇 명만 데려갔어요? 세 명만 데리고 왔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요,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선택하셨죠. 세 명, 열두 명을 다 선택해 주셨는데 그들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또 귀하게 여겨서 뽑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그리고 이들을 데리고 헐몬산에 예수님께서 올라가십니다. 그곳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변화되시사 영광의 몸을 입게 되신 거예요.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이 영광의 몸을 입으신 모습을 누가 봤어요?
베드로하고 야고보하고 요한만 볼 수 있었어요. 여러분, 어떤 게 은혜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 어떤 게 은혜입니까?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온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내 힘으로 여기까지 나왔다고 생각하시잖아요. 내가 걸어서, 내가 차 타고, 내가 힘써서 내가 이 자리에 나왔다, 정말 이렇게 앉아 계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야지만 나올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요 허락 안 해줬으면요, 여러분 요즘에 유명한 유행하는 뭐 여러분 풍토병이라도 하나 걸렸으면요, 여러분 나올 수 있어요? 못 나와요. 여러분 여러분 질병이라도 있었어요. 여러분 암이라도 질병에 한번 걸려보세요. 여러분 암에 걸리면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기 쉬워요, 안 쉬워요? 어려워요. 여러분 병원에 누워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교통사고 나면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두 발, 두 팔 멀쩡히 여러분 그리고 내 스스로 걸어서 이 자리에 나왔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엄청난 은혜를 부어주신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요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뭐 해야 된다고요? 여러분 두 발 들고 주님 앞에 나온 거요, 하나님 허락 안 해주면 나올 수가 없다니까요. 여러분 주님께서 허락해 주셔야지 나온 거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만 뽑아가지고 예수님께서 헐몬산에 함께 올라가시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허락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은혜를 더 경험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주님 앞에 예배 자리로 나온 것이, 하나님 앞에 교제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이 시간도 은혜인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신자에게 있어서요 뭐가 능력이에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능력입니다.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능력이다. 여러분 신자의 능력이 뭡니까? 신자의 능력이 어디 있어요? 신자의 권세가 어디 있습니까? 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신자의 권세고 능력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세가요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게 되죠. 여러분 십계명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 일 절로 이 절 보니까요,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모세죠. 너는 모세요. 모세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 여러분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가 누구예요? 아론, 나답, 아비후. 이 사람들은 제사장들입니다. 아론의 두 아들들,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제사장들과 이스라엘의 장로 몇 명이요? 칠십 명이 함께 누구께로 올라오라고요? 여호와께로 올라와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총 몇 명이었어요? 약 이백만 명이었어요. 이백만. 그 중에서 아론, 나답, 아비후하고 장로 칠십 명하고 모세, 그래 총 몇 명이에요?
칠십? 어떻게 하셨대? 모세, 아론, 나답, 아비후 칠십 명, 칠십사 명, 칠십사 명만 이 성, 이 시내산 중간까지 올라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올라오게 하신 거죠. 그러면서 이 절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 누구만요? 칠십사 명 중에서 누구만 찍은 거예요? 모세만 찍어가지고 모세 너만 여호와께로 뭐하라고요? 가까이 나오고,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칠십삼 명은 가까이 나오지 말고 백성은 어디 있어요? 너와 함께 아예 산에 올라오지 말라. 그냥 시내산 아래에 있으라. 그러니까 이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 아래에 있었고 칠십삼 명은 시내산 중턱까지 올라왔고 모세는 어디까지 왔어요? 하나님 앞에까지 왔어요. 여러분, 뭐가 은혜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뭐가 은혜냐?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간 것이 은혜예요. 여러분, 주님 앞에 가까이 나오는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신나의 능력과 권세와 은혜는 다 어디 있어요? 다 하나님께 있어요. 여러분, 은사를 구하십니까? 은혜를 구하십니까? 기도 응답을 필요하십니까? 뭐가 필요하십니까? 하나님 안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다 은혜인 것이죠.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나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 주님 앞에 이 시간 나온 거요. 여러분, 그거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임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사무엘 있어요. 당시에 사무엘 때 선지자, 당시에 대제사장이 누구였어요? 엘리 제사장이었죠. 엘리가 대제사장이었는데 사무엘은 어린 나이부터 같이 있었어요. 그런데 엘리는 자기 숙소에서 잠을 잤는데 사무엘은 어디서 잠을 잤어요? 사무엘은 여호와의 성전에서 잠을 잤다, 휘막, 휘장에서 잠을 잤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다가 누구의 음성을 듣게 됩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당시에 엘리 제사장은 눈이 어두워졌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지만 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성전에서 잠을 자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죠. 사무엘아, 사무엘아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의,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 자가 사무엘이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쩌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성전을 가까이 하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다가 주의 음성을 들었어요. 신자들에게 있어서 은혜, 은총, 기도 응답, 여러분 은사 다 어디 있어요? 하나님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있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있어요. 허락 안 해주면 가까이 올 수가 없어요. 주님께서 이 시간도 내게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까이 나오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요, 이 모세 다음에 뒤이어서 이스라엘 지도대, 지도자가 된 사람이 누구예요? 여호수아. 여러분, 왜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왜 하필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모세의 뒤를 이어서 지도자로 삼으셨어요? 그 이유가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 말씀 보면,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어디로 돌아갔어요? 진, 진이 어디냐면 이 진, 자기 숙소가 있는 텐트가 있는 곳으로 돌아왔다는 뜻이에요. 자기 백성들이 함께 진치고 있는 곳으로 돌아왔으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누구는요? 여호수아는 어딜 떠나지 않았어요? 여호와의 회막, 바로 이 언약궤가 있는 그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는 자가 누구였냐 하면 여호수아였어요. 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일하시고 여호수아를 모세를 뒤이어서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위대한 지도자로 삼으셨냐는 거예요. 왜 그랬어요? 그것은 여호수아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자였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입기 원하십니까? 하나님 주신 은사를 누리기 원하십니까? 여러분, 기도 응답을 누리기 원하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은혜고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은혜예요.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뭐 하는 것이요? 가까이 하는 함이, 가까이 함이 내게 뭐라고요? 복이라. 아멘. 믿으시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여호와를 가까이 하기 원하시는 분들만 두 손 들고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원하시는 분들요, 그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팔 장 십칠 절에서 같이 봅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뭘 입고요? 사랑을 입고, 하나님을 사랑한 자가 하나님의 사랑 입고, 나를 간절히 뭐한 자가요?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입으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 우리가요, 주님 앞에 가까이 하는 것 자체가 은혜요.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이 은혜요. 여러분, 병 들어서요, 나오고 싶어도 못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질병에 걸려서, 여러분 병 들어서, 여러분 환경 때문에 나오고 싶어도 못 나올 수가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요, 이스라엘처럼요, 전쟁이라도 일어났다고 봐봐요.
지금 남북한이 지금 평화 가운데 있는데 남북한이 전쟁이 일어났다면요, 여러분 전쟁 안 일어날 것 같아요? 육이오 전쟁, 천구백오십 년대 육이오 전쟁 일어날 거라고 그때 당시 사람들이 생각했어요? 안 했어요? 생각했어요? 안 했어요? 아무도 생각 안 했잖아요. 아무도. 여러분 이스라엘 가운데요, 그날 지난주 토요일 날 아침에 여러분 하마스가 갑자기 공격이 올 것을 누가 알았어요? 몰랐어요? 아무도 몰랐어요. 아무도. 꿈에도 생각 못했죠. 꿈에도. 여러분 우리나라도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나라가 북한하고 우리나라하고요 전쟁이라도 일어나 봐요. 그럼 우리가 평안히 앉아서 예배드리러 나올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지금 이 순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 바랍니다. 은혜 받을 수 있을 때에 은혜를 받고 믿음 가운데 살 수 있을 때에 믿음 가운데 살고 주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 때 은혜를 누리지 못하면 여러분 은혜를 받기 어려운 그 시대가 왔을 때에 여러분 어떻게 이겨낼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이 시간이 오늘 우리가 은혜 받을 시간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시간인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 절과 사 절에서 그렇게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예수님께서 헐몬산에 올라왔더니 갑자기 그 옷이 어떻게 됐어요? 광채가 나는데 어떻게 할 수밖에 없냐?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마태복음에 보니까요, 얼굴은 해같이 빛나고 몸은 사람이 손으로 빨아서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하얗게 빛나게 되었더라. 여러분 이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영광의 모습으로 변화되신 것을 보게 된 것이죠. 예수님의 신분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요, 이 슈트라우스라는 학자가요 이렇게 주석을 해놨더라고요. 구름을 타고 오실 그리스도의 광채가 잠시 동안이기는 하지만 인간의 덮개를 뚫고 빛을 발했다라고 이렇게 말해요. 참 잘 설명해놨어요. 여러분 잠시 동안이긴 하지만 예수님께서요 인간의 이 덮개를 넘어서서 뚫고 당신의 영광의 빛을 보여주신 것이죠. 뭐 하려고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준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이요 교회를 다녀요. 그런데요 여호와의 증인이라고 혹시 이단 아세요? 여호와의 증인? 여호와의 증인이라는 이단들이 있어요. 뭐 이렇게 뭐 하나 세워놓고 가져가라고 하면서 서 있는 여호와의 증인 보신 적 있어요? 없으세요? 어, 예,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여러분 하나님으로 인정합니까? 안 합니까? 여러분 예수님을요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사람으로, 선지자 중에 하나로 인정을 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선지자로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이 선지자입니까? 아니면 이 땅에 하나님의 본체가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여러분, 이 그 다음에 보니까 마가복음 구 장 사 절 보니까 또 누가 등장해요? 엘리야하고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고 있는 거지. 여러분, 그러니까 엘리야하고 모세, 엘리야는 어떤 자입니까? 선지자들의 대표 인물이 엘리야예요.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인물이 모세예요. 그러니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다는 것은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대표가 등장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예수님과 더불어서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신가에 대해서 평상시는 전혀 깨닫지 못했죠. 잘 알지 못했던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올라가서 변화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나서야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자신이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그들이 깨달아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것을 통해서요, 당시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에 여러분, 그 중에서 도마가 없었어요. 도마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도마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야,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라고 하면서 막 떠들썩하게 얘기를 하자 도마가 그런 말을 하는 것이죠. 예수님 못 박혀 죽으셨는데 예수님 못 자국 난 손에 내 손가락 넣어보고 예수님의 옆구리에 내 손가락 넣어보기 전에는 난 못 믿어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도마에게 나타나시죠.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처럼 말한대요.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에 넣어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 도마가의 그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되죠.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십팔 절에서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초월자세요. 만물을 말씀으로 지으신 초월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눈에 볼 수가 없어요. 만물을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만물을 초월해 계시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볼 수 없는 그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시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부활을 통해서요 자신이 하신 모든 말씀이 진리인 것을 증명해 주신 거예요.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해줍니다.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뭐한 자 가운데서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부활이죠. 부활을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뭘 주셨다고요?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여러분, 어떤 사람이요 지나가면서 나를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라고 말한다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 그 사람 여러분 우리가 다 믿을 수 있어요? 여러분 요즘에요 사십 명이 넘는 사람이 자기가 메시아라고요. 우리나라에서 자기를 믿어야 구원받는다고요. 여러분 그 사람 아무나 우리가 믿을 수 있어요? 그 사람 내가 내가 나 믿으면 구원받아 라고 말하면 우리가 그 사람 믿으면 구원받냐는 거예요. 그렇게는 구원받을 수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 사람 믿을 수 있는 증거를 내놔야 되겠죠. 증거. 증거를 내놔야 돼요. 그게 뭡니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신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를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증거를 주셨죠. 자신의 부활을 통해서. 부활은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활이라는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통해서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라는 걸 증명해 주신 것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형상인 것을 증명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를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는 주님의 말씀이 거짓이 아니고 진짜인 것을 자신의 부활을 통해서 증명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버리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는 자가 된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이 믿음이 그들 가운데 생겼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예수님의 부활 가운데서 우리는 뭘 보아야 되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을 뿐만 아니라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와 여러분들 또한 부활하게 될 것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나의 부활을 봐야 되는 거예요. 나도 예수님처럼 동일하게 부활하게 될 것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부활하면 어떤 몸을 입게 될 것입니까? 어떻게 알아요? 어떤 몸을 입게 될까? 여러분 상상해 보셨습니까? 천국에서 저와 여러분은 어떤 몸을 입게 될까? 여러분 그것은요 예수님하고 동일한 비슷한 몸을 입게 될 거예요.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미래에 천국에서 어떻게 부활의 모습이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아직은 모른다. 그러지만 그가 나타나시면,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우리가 누구와 같아요? 예수님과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과 동일한 모습을 우리도 입게 될 줄 믿습니다. 빌립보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어떤 몸이요? 지금 우리의 몸을 낮은 몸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계시네요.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 부활의 몸, 영광의 몸과 같은 형체와 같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변하게 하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천국에서 누구의 형상과 비슷한 형상을 입게 될 거라고요? 예수님이 입으신 영광의 모습과 비슷한 몸을 우리 또한 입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 영광을 입으신, 이 헐몬산에서 영광을 입으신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누구의 영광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받게 될 영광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 갑자기 영광의 모습을 입으니까 깜짝 놀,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요, 깜짝 놀란 거예요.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마가복음 구 장 오 절처럼 말한 거예요. 마가복음 구 장 오 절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여기에다 뭘 짓자고요? 초막을 세 개 지어가지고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라고 이렇게 부탁해요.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보니까요 너무 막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냥 여기서 우리 삽시다, 초막 짓고 제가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지금 베드로가 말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곳에서 살자, 그래 내려가지 말고 이곳에서 살자 그랬습니까? 아니면 내려가자 그러십니까? 내려가자 그랬어요. 뭘 위해서 내려가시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가요, 저와 여러분들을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대속의 십자가의 사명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예수님은 산에서 내려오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으셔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주는 십자가를 지지 않으신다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믿고 구원을 얻고 죄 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겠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영광의 자리에서 내려오셔서 여러분 사명을 위해서 이 땅으로 내려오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있어야 될 것은요, 여러분 교회에서요, 교회에서 은혜 받은 것 가지고 여러분 교회에서만 우리는 살 수 없잖아요. 여러분, 교회에서 은혜 받고 어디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삶의 자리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직장으로, 가정으로, 일터로, 사업터로, 학교로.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 받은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거한 처소로 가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냐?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드러내도록 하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교회에서 은혜 받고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예수님께서 내 마음의 주인 되시는 삶을 회복해서 그 은혜를 가지고 직장, 가정, 사업, 일터, 학교로 가서 그곳에서 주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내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 길이 쉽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는 그 사명이 쉬웠어요? 어렵잖아요. 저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만 오늘 우리가요 이곳에서 은혜 받았다면 여러분 우리가 세상으로 나가서 주님이 원하신 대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이분 알렉산더 박사가 쓴 나는 천국을 보았다라는 이런 책이 있어요. 이 이분 알렉산더라는 사람은요, 이 하버드 신경외과 의사였어요. 그는요, 직업이 이제 신경외과 의사다 보니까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신경외과 의사였어요. 여러분, 그랬다 보니까 그는요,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것은 절대로 믿지 않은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에요. 근데 그가요, 어느 날 갑자기 알 수 없는 질병으로 인해서 뇌 손상이 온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뇌 손상으로 인해 가지고 갑자기 칠 일 동안 자기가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된 것이에요. 그런데 그 혼수 상태 가운데서 그는 어디를 가게 됐냐면 천국을 가게 된 것이에요. 그 혼수 상태 가운데 칠 일 동안요. 천국에 갔더니 그가 이제 책에 이렇게 써놨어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 가운데서 천국이 어떤 곳이냐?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 가운데서 이 평온함이 가득한 곳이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깊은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서 평온한 곳이 바로 천국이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필요하거나 원하는 것은 바로바로 채워지는 곳이었다. 모든 것이 깊은 사랑으로 이루어진 행복한 곳임을 알 수 있었다. 나는 다시 세상으로 돌아오고 싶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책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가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요, 아주 가득하게 넘치는 곳, 그 가운데서 평온한 곳이 바로 천국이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 사랑 안에서요, 너무 행복했기에 다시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는 이제 다시 깨어나게 되는데 왜 돌아와야만 했는가에 대해서 그는 이분 알렉산더 박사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나는 돌아가야만 했다. 내가 외면할 수 없는 소중한 사람들에게로. 그들은 모르고 있다. 그들에게 내가 본 것을 알려야 했다. 지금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내게 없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됐어요. 그가 이 내세의 천국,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깊은 사랑이 가득해서 평온함이 가득한 그곳을 경험하고 나니까 이 내세가 없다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자기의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지들의 얼굴이 떠오르니까 나는 다시 돌아가야만 했다는 것이죠. 돌아가서 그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어야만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럼 이분 알렉산더 박사는요, 그 후에 의사를 그만둡니다. 그리고 나서 책을 쓰고, 그리고 나서 복음 전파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요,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이 세상에 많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는 천국이 있는 것을 믿게 된 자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깊은 사랑이 있는 곳, 평온이 가득한 그 땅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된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이러한 사실을 알지 못한 채 다만 이 세상이 전부인 것으로 생각하며 살고 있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해야 될 사명이 있는 사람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서 이렇게 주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십 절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리켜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에게 사명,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천국이 있는 것을 알고 오늘 영광스럽게 오늘 우리가 천국을 예비하는 자로서 사명을 감당하시는 믿음의 거룩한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